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 없고요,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일 인 신조 차량에 A급을 넘어서 초 S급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아주 잘 만들어진 대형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 나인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대한민국 대형 세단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죠. 더 케이 나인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삼 점 삼 터보 엔진을 장착한 마스터즈 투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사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십만 육천 킬로미터, 어, 평균 연식보다 키로수가 좀 많죠. 어, 그 덕에 가격적인 메리트를 아주 강하게 드릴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출퇴근 거리가 좀 짧으신 분들이 구입하시면 되게 이득이 되는 게 뭐냐면, 지금은 연식보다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잖아요. 한 이 년, 삼 년 후에는 연식하고 평균 키로수하고 맞춰지기 때문에 차량의 잔존 가치가 맞춰집니다. 이 값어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구입하시면 아주 꿀매물이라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칼라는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칼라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크랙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아주 거울입니다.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이 키로수가 좀 있다 보니까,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가 아니라 이, 이 키로수에 좀 말도 안 될 정도로 이 모래 튀는 흔적이 한두 개 정도 있어요. 어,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헤드램프도 보시면, 어, 더 케이 나인이잖아요. 어, 가장 하얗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어댑티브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이 야간에 운전하실 때 앞차를 스스로 인지를 해서, 어, 빔 패턴이 자동으로 바뀌어주는 굉장히 고급 기술이 들어가 있는 헤드램프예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이 전면부에서 봤을 때 저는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굉장히 클래식하고 아주 웅장한 그런 아, 전면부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이 검정색 바디와 이 메탈 콤비 조화가 굉장히 멋있죠. 어, 이 차량 또 높은 또 등급답게 반자율주행이 기본입니다. 반자율주행과 각종 충돌 방지 보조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기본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어, 이 전방 카메라까지 부족함 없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백화현상이나 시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나오는 작은 공지사항 있으면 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앞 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어, 휠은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정도. 전체적으로 보면 완전 A급 상태인데 아주 디테일하게 보면 이렇게 아주 살짝의 사용감 있는 정도입니다. 자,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쭉 볼게요. 자, 도어에서 나오는 작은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썬팅 부분도 어, 거의 새 겁니다. 이 뒷유리는 이제 진하고 앞유리는 좀 덜 진하게 밸런스 좋게 잘 해놓으셨어요. 자, 이 차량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내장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도어 안쪽 또 살펴볼게요. 어, 더 케이 나인 도어 안쪽 모습이에요, 고객님들. 이 도어 하나만 봐도 굉장히 고급 플래그십 세단답죠. 어, 디자인도 아주 좋고 보시다시피 사용감도 일도 없습니다. 어, 이 차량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어, 그 밑으로는 이 대형차 타시면서 이 고품격의 사운드 놓칠 수 없잖아요. 크레일 프리미엄 사운드 내장이 잘 되어져 있고요. 어, 근데 안쪽으로도 보시면 후측방 감지 센서, 어, 이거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이고요. 이거 티씨에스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어, 전자식 파킹 시스템까지 아주 꽉 차 있습니다. 마감재도 되게 예쁘죠. 어, 그 옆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저기 조수석도 보시면, 어, 이 차량 또 이 삼백만 원 상당의 또 브이아이피 시트가 또 대-, 내장이 되어져 있잖아요. 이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도 저렇게 메모리 시스템이 되어져 있는 게 특징이에요. 어, 아주 부족한 거 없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이 가죽이기 때문에 조금만 사용해도 이 주름은 많이 가게 마련인데, 어, 주름조차 하나도 없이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이 차량 그 브이아이피 시트에는 굉장히 많은 옵션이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이렇게 헤드레스트도 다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요. 쿠션 익스텐션 다 잘 되어져 있고 요추 받침 기능과 함께 허리를 조여주는 시트백 bolster까지 시트에 들어가는 옵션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 좋죠. 어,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좀 편안한 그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문에도 보시다시피 어, 공지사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 요 부분에 이렇게 미세하게 지금 이렇게 문콕 자국이 있거든요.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데 요 부분 저희가 고객님 오시기 전에 또 에이에스 해놓을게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뒷타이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요 부분만 여기 좀 운전하시면서 이 차가 크다 보니까 좀 긁히셨나 봐요. 코너 돌다가. 어, 그 정도의 사용감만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자, 쭉 볼게요. 자, 리어 썬팅. 어, 우리 고객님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중고차 구입하시면서 리어 썬팅 잘 보셔야 돼요. 기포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이게 갑자기 막 사정없이 올라오거든요. 어, 굉장히 보기 싫어집니다. 이 차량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트렁크, 리어 램프. 리어 램프도 굉장히 은은하면서 고급스럽죠. 어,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범퍼부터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이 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이 듀얼 머플러를 적용해서 굉장히 고성능과, 어, 아주 스포티한 모습까지 연출해주고 있고, 또 참고로 우리 고객님들 이 터보 차량을 보실 때는 이 배기 팁을 잘 보셔야 돼요. 이 터보에, 어, 이게 성능이 안 좋거나 좀 불량이 있으면 그쪽에 이제 부식이 생기거든요. 이거 에이에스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부분이니까, 어, 그런 부분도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 차량은 터보 상태 아주 좋은 걸로 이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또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어마어마하게 큰 트렁크 공간입니다. 사용감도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요 밑에도 열어보시면, 음, 이렇게 깔끔하게 언더 트레이 잘 되어져 있어요. 자, 배터리는 이 뒤쪽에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뭐 부족한 거 없이 이 대형 세단에 갖춰져야 될 모든 조건을 다 갖춰져 있습니다. 어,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쭉 볼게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컨디션 요쪽은 완전 A급입니다. 자, 우측 썬팅 볼게요. 썬팅은 거의 새 거예요, 고객님들. 자, 외관도 어, 이게 측면에서 고객님들 자세히 보면 돌진 자국이나 문콕 자국 이런 게 잘 보이거든요. 어, 보시다시피 뭐 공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요즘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이 차량 보험 이력이 영 원이에요. 이 범퍼까지도 이 하나도 빠짐없이 출고 당시 외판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 건데, 어, 굉장히 A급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휠하고 타이어는 어차피 이제 소모품이고 신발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는 거잖아요. 어, 그거를 제외하고는 공지해드릴 게 거의 없어요. 너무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said that you've been lonely, makes you cold as ice. Hard to get to know me, but better than the lies. No way I'd let you slip by. No way I'd let you say bye. You said there ain't no reason, but I sit here every day, waiting for the moment I won't feel like I should stay. No way I'd let you slip by.
더 케이 나인 마스터즈 투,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어, 확실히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습니다. 어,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시동이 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 운전하시면서 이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내비게이션의 방향, 속도, 이 다양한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에이치유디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어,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 현존하는 클러스터 중에서 가장 고가고 가장 고급이죠. 어, 클러스터가 잘 되어져 있고요. 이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 차선 변경하실 때, 어, 이렇게 사이드 미러로 확인할 수도 있지만 이게 클러스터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후측방 카메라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어, 굉장히 이렇게 좀 세련되게 아주 예쁘게 그래픽이 변하는 게 이게 특징이에요. 어, 너무 좋죠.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고급 세단답게 이렇게 마감재를 되게 여러 가지를 잘 사용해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런 모습을 좀 연출해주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는 기본이고 어, 너무 좋습니다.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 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차간거리, 앞에 있는 차를 거리를 설정을 해놓으시면 내가 브레이크와 악셀을 밟지 않아도 저절로 따라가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어, 이렇게 반자율 주행이 되는 이런 차량들은 보험을 들 때 보험 할인 혜택까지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와우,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어, 십사 점 오 인치 아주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당연히, 어, 다양한 이게 기능들이 굉장히 많죠. 자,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요. 한번 터치해 주시면, 어, 이렇게 홈화면이 나오거든요. 클릭해 주시면 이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어, 이 반응 속도도 되게 좋아서 손맛도 되게 좋고요. 컬러풀하죠. 어, 이렇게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뭐 폰 프로젝션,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기능이고요. 뭐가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좋은 이 고급 기능들이 많아요. 잘 숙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설정 하나만 들어가셔도 이렇게나 많은 다양한 메뉴들이 나오고요. 차량 하나만 들어가셔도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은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자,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면 반자율 주행이나 뭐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어, 이쪽에서 엄청 많죠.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뭐 에이치유디, 공조, 라이트, 어, 라이트도 어, 이렇게 메뉴들이 엄청 많습니다, 고객님들. 따로따로 이거 설명드리기 좀 힘드니까, 어, 좀 공부를 하셔서 충분히 활용을 잘 하시면 운전하시면서 편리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좀 즐거운 요소들이 많아요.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around view 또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이 화면이 엄청 커서 직관성도 엄청 좋고요. 어, 이렇게 top view뿐만 아니라 이렇게 세부적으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일일이 확인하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커더라도, 어, 주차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밑으로도 보시면, 어, 센터 fascia가 굉장히 클래식하고 고급스럽죠. 어, 눈이 되게 즐겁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의 상징이죠. 아날로그 시계가 이렇게 잘 부착이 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도 기능들이 되게 많습니다. 당연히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자, 공조장치들 깔끔하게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 밑으로는, 어, 수납 공간과 함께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고 이 마감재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
이 기어박스도 보시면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어, 기어 노브는 어, 전자식 기어 노브로 아주 납작한 형태로 돼 있어서 운전하시면서 손 이렇게 놓고서 운전하시면 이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것도 특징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모니터에 또 전반적인 또 인포테인먼트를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잘 되어져 있고요. 많이 쓰는 메뉴들은 바깥으로 빼놨으니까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돼놨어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안 쓰실 때는 깔끔하게 닫아서 쓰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view 버튼, 수석 전동 커튼, 어, 요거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어, 옵션 설명하기 힘듭니다. <laughs> 너무 많아요, 고객님들. 다 우리 고객님들이 누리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이렇게 스마트 키가 또 두 개가 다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이 공간 보이시죠? 차 크기도 크고 사용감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어, 너무 깨끗한 모습 우리 고객님들 다 확인하셨고요. 이 딱 운전석에 앉으면 이 전체적인 이 인테리어 느낌이, 와, 나는 지금 굉장히 고급차에 앉아 있다라는 느낌이 딱 듭니다. 어, 저는 지금 제네시스 뭐 구형 지팔공을 타고 다니는데 더 전 다음 차는 무조건 이 차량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시동이 좀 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떨림도 하나도 없고요. 자, 전 차주님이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 다 사용하시면 돼요. 어, 부족한 거 없이 아주 완벽하게 세팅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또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마스터즈 투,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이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마감재를 다양하게 사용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 어, 이 문 하나만 봐도 굉장히 좀 고급 세단임을 딱 증명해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아, 눈이 되게 즐겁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열 시트는 뭐 거의 사람이 안 앉았던 것 같아요. 뭐 주름 하나가 없이 그냥 신차 컨디션 어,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너무 좋습니다. 어, 요런데 이렇게 마감재들도 이 디테일한 거 하나, 하나까지도 신경을 좀 되게 많이 써서 제작한, 어, 그런 모습이 보이죠.
어, 당연히 착좌감 어, 뭐 무조건 편하고요. 이게 뭐 케이 나인이잖아요. 어, 등받이 각도도 그렇고 이 비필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굉장히 뒤로 많이 빼놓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너무 좋습니다. 이 등하고 또 엉덩이가 이 착좌감이 이거 고객님이 이게 말로는 설명이 안 돼요. 이 굉장히 저기 전체적으로 저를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좀 그런 느낌이 나요. 어, 너무 좋습니다, 느낌이. 어, 이 차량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백만 원 상당의 또 브이아이피 시트 패키지가 또 추가 옵션 돼 있거든요. 이 armrest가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어, 위쪽에 armrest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위쪽에는 이게 브이아이피 시트 거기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 이 열도 열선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도 삼 단계로 다 이렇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 밑으로는 디아이에스, 어, 뒤에서 이렇게 뭐 오디오를 조절하거나 뭐 이런 거 뭐 사용하실 때 쓰시면 좋겠죠. 어, 이 차량 또 크렐 또 프리미엄 사운드 돼 있잖아요. 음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대 그 Wanna say your goodbye 기다림조차.
어우, 사운드가 아주 맑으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음색이 납니다. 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옆으로도 보시면 사 대 이 사 비율로 이 전동 파워 전동 시트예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이 열에서도 어, 우리 고객님들 체형이나 취향에 맞게끔 좀 편리하게 어, 조절할 수 있는 어, 이런 모습이 다 되어져 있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는 또 이 열 또 이렇게 뉘어놓으면 이게 무중력 안마처럼 등받이가 제껴지면서 엉덩이도 살짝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앉아 계시면 진짜 편합니다. 이 포근하게 전체적으로 저를 다 감싸주고 있어요. 어, 굉장히 큰 장점이니까 어, 이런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이 이 열 시트뿐만 아니라 walk-in device가 이 옆에서도 이 옆좌석을 챙겨줄 수도 있지만 이 뒤에서도 편안하게 내가 편안하게 할 수도 있고 상대방을 어, 이렇게 조수석에 앉으신 분을 편안하게 좀 세팅해 줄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엄청 많이 잘 되어져 있어요. 어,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뭐 브이아이피 시트의 다 일부분인데 이쪽에 이렇게 화전 거울이 또 어, 굉장히 고급 세단에 또 증명을 해주는 모습이죠. 어, 잘 되어져 있고요. 다 선커튼 뭐 당연히 되어져 있고 어, 사용감도 하나도 없고 우리 고객님들 너무 좋습니다. 이 여러모로 지금 그리고 매번 제가 계속 말씀 강조를 드리지만 이 정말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와, 와서 보시면 다 느끼실 거예요. 시동이 아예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가만히 눈 감고 집중해서 억지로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는 그런 엔진 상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 이 차량 또 감가도 되게 많이 닿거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케이 나인 마스터즈 투. 어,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근사하죠.
어, 이 리뷰하는 내내 아, 너무 고급스럽고 이 다양한 옵션들 때문에 아주 너무 좀 저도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육천구백팔십만 원, 이십만 원 빠지는 칠천만 원짜리 아주 고가의 차량이죠. 뭐 그 값어치도 충분히 합니다. 어, 이렇게 잘 되어졌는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팔백구십만 원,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이 차량 뭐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보험 이력도 없고 용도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에 완전 A급 차량, 어, 이런 상태를 우리 고객님이 이천만 원 후반대면은 어, 대형 플래그십 세단 중에 신형 지팔십은 못 가고요. 어, 구형 지팔십 정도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가격대예요. 어, 이 차량 너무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 주는 차량이니까 어, 관심 있게 봐주시고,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한번 구입하시면 또 몇 년 동안 또 잔고장 없이 오래오래 잘 타셔야 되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어, 후회하지 않는 합리적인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백 퍼센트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